윈도우 텐을 설치한 후 인터넷 익스플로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데 삭제하려고 하면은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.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엣지를 일반적으로 설정 앱에서 여기 앱을 들어가 보면은 앱 및 기능에 엣지를 검색해 보가지고 엣지가 나옵니다. 일반적인 프로그램은 여기 하면은 제거, 제거가 요 활성화됩니다. 근데 이건 제거 활성화 안 돼요. 그래 지우지를 못합니다. 일단은 이 경우는 다른 방법을 써야 되는데 탐색기를 엽니다. 탐색기를 열고 C 드라이브 선택을 하고 그 해당 디렉토리를 찾아가야 됩니다. 일단 C 드라이브 밑에 Program Files 엑스팔십육 밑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찾아갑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이 디렉토리 밑에 엣지 디렉토리, 여기 밑에 어플리케이션 밑에 요 숫자 디렉토리 있죠. 숫자 디렉토리로 이동, 여기서 installer 디렉토리로 다시 들어갑니다. 요 디렉토리 이동 끝났고 이 디렉토리에서 위에 상단의 설정 경로를 선택을 하고 이걸 지웁니다. 백스페이스를 지우고 여기서 씨엠디랑 command를 치면은 command 창이 하나 뜹니다. 명령어는 저, 넣어놨습니다. 이 명령을 치라고 실행을 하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앱에서 엣지 엣지 선택하면 엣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이렇게 간단히 삭제할 수 있습니다.